최근 들어 나태해졌다고요? 나태한 게 아닙니다. 번아웃 증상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1. 만성 피로. 신체적, 정신적으로 매우 지쳐 있어 충분한 휴식을 취해도 무기력하고 회복이 어렵습니다. 2. 냉소적 태도와 무관심. 업무나 인간관계에 대해 점차 부정적이거나 회의적인 시각이 생기며 관심이나 열정이 감소합니다. 3. 소홀해진 자기관리, 식습관, 수면 습관이 바뀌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며 외모를 꾸미는 것에 소홀해집니다. 4. 원인 불명의 신체 증상, 스트레스성 장애의 발발로 평소 가지고 있지 않던 위염, 소화불량, 근육통 등의 증상이 생깁니다. 5. 동기부여 및 열정의 상실. 과거 가지고 있었던 열정과 동기부여가 사라지게 되고 의욕과 성과 또한 줄어듭니다. 위 증상들이 생겼다면 잠시 여유를 가지고 휴식을 취해보세요.